파키스탄 우기 폭우 강타. 스물다섯 명 사망, 가옥 이백여 채 부서져. 뉴델리. 연합뉴스. 김영현 특파원. 인도와 방글라데시에 이어 파키스탄 남서부에서도 몬순 우기 폭우가 쏟아져 스물다섯 명 이상이 숨졌다고 신화통신 등 외신과 현지 매체가 육 일 보도했다. 파키스탄 주 재난관리국의 나시르 아흐마드 나사르 국장은 전날 남서부 발루치스탄주에서 폭우와 관련한 여러 사고로 인해 스물다섯 명 이상이 사망하고 사십여 명이 다쳤다고 말했다. 발루치스탄주 여러 곳에서는 지난 사 일부터 폭우가 내리고 있으며 재난지역으로 선포된 주도 퀘타에서만 어린이 등 여덟 명이 숨진 것으로 집계됐다. 퀘타에서는 한 가족인 여성 여섯 명이 엉성하게 지은 집이 무너지면서 숨지기도 했다고 파키스탄 일간도는 전했다. 폭우로 갑자기 물이 불어나면서 광부 다섯 명도 사망했고 양치기 한 명도 급류에 휩쓸려간 것으로 파악됐다. 나사르 국장은 이번 비로 인해 가옥 이백여 채가 부서졌고 가축 이천 마리가 죽었다고 말했다. 앞서 인도 동북부와 방글라데시도 우기 폭우로 인해 큰 피해가 발생한 상태다. 아니통신 등 인도 매체는 방글라데시의 올해 우기 누적 사망자 수가 백 명을 넘어섰다고 집계했고 아삼 등 인도 동북부에서도 이백 명 이상이 숨진 것으로 파악됐다. 이재민도 양국에서 수백만 명이 발생했다. 인도 등 남아시아에서는 매년 유월부터 남동부 지역에서 몬순 우기가 시작된다. 하지만 올해는 인도 동북부 등의 경우 이보다 이른 오월부터 호우가 시작됐다. 이메일 주소. 제보는 카톡 악제보.